이 귀한 곳에서 귀한 자리에서 이 귀한 분들을 모시고 법문을 하게 돼서 저는 영광으로 생각하고요. 약간 좀 떨리는 마음도 있고요. 저도 이 2천만 불자를 운영하는 대한불교 조계종에서 원로회의 의장을 맡고 있어요. 거기서 이제 원로의장을 맡고 있는데 제가 이제 회의 진행을 합니다. 할 줄도 모르는데 하다가 혼나기도 많이 혼나고 그랬는데, 그래도 안 쫓겨나는 것은 사람을 나쁘게, 누구를 공격한다거나 누구를 나쁘게 말한다거나 어느 한쪽에 치우친다거나 그러면은 쫓겨납니다. 그래서 그걸 안 하려고 참 원만하게 회의를 진행하려고 노력을 엄청 많이 하고 삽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부처님 말씀을, 부처님 가르침을 짧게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유고하니 비유다. 자기고하니 비기고요. 자멸하면 비멸 이로다나.
방금 불러드린 게송은 다 뭐 공부들을 하셨으니까 아시겠습니다마는 차유고하니 피유요, 차기고하니 피기라, 차멸하면 피멸이다. 그것이니까 다시 이제 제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이것이 있으면 저것이 있고, 이것이 일어나면 저것도 일어난다. 이것이 멸하면 저것도 멸한다. 굉장히 좋은 말씀입니다. 존재하는 모든 것을 불교에서는 이것은 이제 인연법이라고 그러고 연기법이라고 그러는데, 이것을 부처님은 수학 공식처럼 외우도록 했어요. 차유고하니 피유라. 이것이 있으니 저것이 있다. 차기고하니 피기라. 이것이 일어나니 저것도 일어난다. 차멸하면 피멸이라. 이것이 없어지면 저것도 없어진다. 존재하는 모든 것이 앞서 이 게송이 말하듯이 이것과 저것이 상호 의존관계, 협력관계, 상관관계 속에서 존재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부처님이 왕자의 신분으로 히말라야산 6년 수행한 다음에 깨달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법문을 열었는데 그 법문 내용 골자가 바로 지금 이것입니다. 근데 부처님은 45년 동안 엄청 말씀을 많이 하셨어요. 오직 잔소리꾼이면 84,000 대장경을 말해놓겠습니까? 대단한 종교입니다, 이 불교가. 84,000 대장경. 해인사의 8만 대장경 보셨죠? 들어는 보셨죠? 그게 다 부처님 말씀입니다. 그것을 한글로 번역을 하면은 700배 내지 1000배 이웃 종교의 교리를 갖고 있다. 거기에서 여러분들 자존심을 찾고 영어로 말하면 프라이드를 찾으세요. 그래서 불교는 가장 지성인이 하는 종교고 가장 이치에 합당한 분들이 하는 종교입니다. 이게. 여러분들 지금 입고 계시는 옷 한 벌, 아침에 잡수시고 오신 밥 한 그릇, 그거 한번 출처를 따져보세요. 내 입에 밥 한 그릇 들어오기까지 무수한 사람들이 손길이 보태진 겁니다. 사람 손길 뿐인가요? 지구가 동원됐고 우주가 동원됐고 삼남 이 천체가 다 동원돼서, 그리고 지구의 80억 인구가 다 협력을 해서 내가 아침에 밥 한 그릇 자시고 나왔고 옷 한 벌 이렇게 입고 다니시는 겁니다.
만약에 우주가 아니면은, 지구에 80억 인구가 아니었으면은 나는 먹지도 못하고 입지도 못하고 태어나자마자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간은 이것과 저것이 상호 도우면서 서로 돕고 서로 의존하고 상관관계 속에서 존재하는 것이다. 내가 짧게 이 정도면 아시겠죠? 그래서 불교는 이것을 인연법이라고 그러고 좀 전문 용어로는 연기법이라고 그럽니다. 그것은 이제 사전도 한번 찾아보시고 연기법도 한번 찾아서 공부를 좀 하세요. 인연법, 연기법이 84,000 대장경 안에 있는 교리를 함축해서 모아놓은 것이 인연법, 연기법입니다. 여러분들 이웃을 소중하게 생각하세요. 지구가 없으면 우리 살 수 없는 거 아닙니까? 우주가 없으면 살 수도 없는 거 아닙니까? 85 인구가 없으면 여러분들 살 수 있겠어요? 갈등을 일으키고 분열 현상 속에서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참 피곤한 짓이지만은 우리가 정말로 생명의 진리를 모르고 하는 짓들입니다. 이게. 우리 동국대학교 표어를 내가 이사장 할 때 하나 만들어 놓은 게 있거든요. 뭐라고 만들어 놨냐면은 좋은 인연 맺고 삽시다. 여러분들 어차피 더불어 사는 존재들입니다. 정말로 우리 좋은 인연 맺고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누가 탄생시켜 주었어요? 하나님이요? 부처님이요? 부모님이요? 예, 그걸 어떻게 하셨어요? 대단한 깨달음이에요, 저게. 나는 부모님이 만들었어요. 조물주가 만든 거 아니요, 이게. 정말로 우리 정신 똑바로 차리고 살아야지. 나는 부모님이 만들었어요. 무엇을 통해서? 인연법칙을 통해서. 어느 날 처녀 총각이 필이 꽂혀서 만났어요. 우리 통하니까 결혼하자. 그래가지고 이런저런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생산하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엄청난 사랑을 쏟아부어서 길러내신 거예요. 그러니까 나의 조물주는 누구지요? 부모님입니다. 존재하는 모든 것은 이것과 저것이 상호 의존, 상관, 협력 관계 속에서 존재하는 것이고, 이것을 인연법이라고 그러고, 우리가 인생을 풍요롭게 살고 정답게 살려면은 좋은 인연 맺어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갈등, 인간의 갈등이 있을 수가 있죠. 그러나 가슴에 못을 박는 갈등은 일으키지 마세요. 잠시 스쳐가는 정도의 갈등을 일으킬 수는 있습니다. 아직 중생들이니까. 그러나 영원히 원수질 수 있는 그런 갈등은 하지 말라 이 말입니다. 우리 그런 존재들이 아니지 않습니까? 깨우치고 보니까 모두가 이것과 저것이 하나 된 세계가 있더라. 이것을 깨우침의 세계고 이것이 바로 불교가 지향하는 궁극적인 목표 세계입니다. 깨우침의 세계. 이것과 저것이 하나 된 세계. 이해가 가시지요?
네.
그러면은 이왕 제가 늙은이가 이렇게 국회까지 왔으니까 꼭 한 말씀 하고 가야 되겠는데, 요 국회의사당 앞을 지나면서 아들이 엄마한테 물어봤대요. 엄마, 저 집은 누가 살지요? 그렇게 물어보니까 그 엄마가 뭐라고 대답했냐면은, 저 집은 나라를 걱정하는 훌륭한 분들이 많이 사신단다. 그렇게 말씀을 했대요. 근데 이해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세요. 예. 지금 대한민국 청년들은 희망을 잃었습니다. 이거 국회에서 얼마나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이게 희망을 잃었답니다. 이 대한민국에서 살아야 될 의미를 못 느꼈다는 거예요. 희망을 잃었으니까. 그래서 기회만 있으면 이민 가려고 그러고 외국 직장을 얻으려고 그러고 떠나고 싶다는 것이 청년들의 대부분 생각이다. 그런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갈등하는 모습으로 비춰지면은 괴롭습니다. 나라를 걱정하는 분들이, 나라를 위해서 나선 분들이 이 나라에서 삶 자체가 희망이 없다. 선배들로부터 어른들로부터 배울 만한 게 하나도 없다. 물론 여기 계시는 분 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젊은이들이 이 나라에 뼈를 묻고 이 나라를 지키면서 나라의 자존심을 살려가면서 부국한 나라를 부국을 만들려고 노력하는 그런 원력을 세워도 이 나라가 발전될까 말까 하는데, 틈만 나면은 기회만 나면은 외국으로 가려고 그러고 이민 가려고 그러고 외국으로 취직하려고 그러고, 이건 누구 책임입니까 이게? 우리 어른들이 희망을 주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걸 좀 어디다가 전했으면 좋겠어요. 아까 어린애가 국회의사당을 보고, 아이고 저렇게 큰 집에서는 누가 살지요?
그러니까 어머니가 뭐라고 그랬다 그랬죠? 저 집에서는 나라를 위해서 불철주야 걱정하는 분, 그리고 그 나라를 잘 되게 해서 서로 머리를 맞대고 오손도손 모아서 서로 화목하게 말하면서 좋은 방안을 도출해가지고 나라 정책에 쓰는 경영하는 분들이 산다. 정말로 좋은 분들이 산다. 그렇게 어머니가 그렇게 대답했대요. 그건 이해를 여러분들 하시려면 하고 말라면 마세요. 존재하는 모든 것은 서로 의존해서 사는 겁니다. 불교는 인연법입니다. 좋은 인연 맺어서 살아야 됩니다. 여기에 많은 세계 전국 각지에서 모여서 오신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다 대표급들만 모인 장소가 아닙니까? 여기에 화목하게 의논하는 문화가 사라졌다. 얼마나 불행하겠습니까, 국민들이. 오손도손 상의해서 좋은 방안을 도출해내는 그런 장소로서 기능을 상실했다면 얼마나 이게 나쁜 장소입니까? 또 그것을 요새는 또 매스컴이 발달돼가지고 다 보고 살지 않습니까? 핸드폰으로도 보고 TV에서도 보고 뭐 컴퓨터에서도 보고 다 보는데 눈 번이 뜨고 백성들이 보고 있습니다. 우리 다시 말씀드리면은 좋은 인연 맺고 삽시다. 여러분들 그 적은 자존심, 그 뭐가 중요합니까? 나라를 먼저 걱정해야죠. 저는 이 시간으로 돌아가면 내가 지금 명함을 여기 참석하신 국회의원님들 명함을 다 받으라고 그랬어요. 내가 우리 법당에다 딱 놓고 나라를 위해서 좋은 일 해주시고 항상 고견 말씀하실 때 부드럽고 자비롭고 대안까지 생각하시면서 말씀을 하시는 그런 지혜를 부처님께서 주시옵소서 하면서 내가 할 겁니다. 그리고 늘 건강하시옵소서. 나란 일을 하시려면 건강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건강을 남의 가슴을 후벼 파는 악언을 하는데 쓰시지 마시고, 국회에는 육체적인 힘을 쓰는 데가 아닙니다. 정말로 자비정신이 필요한 데가 이 국회 아닙니까? 보살정신이 필요한 데가 이 국회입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사생활은 없어야 됩니다. 이 5천만 국민을 위해서 내 목숨 하나 바치겠다는 생각을 가져야 됩니다. 반토막으로 갈라진 이 국토나마 제대로 부강한 나라, 제대로 질서 잡힌 나라 만들어 보겠다는 그런 원력을 가진 분들이어야 됩니다.
어떻든 아버지는 아버지 역할이 있고요. 어머니는 어머니 역할이 있고요. 주부는 주부의 역할이 있고요. 군인은 군인의 역할이 있습니다. 스님은 스님의 역할이 있고요. 국회의원의 역할은 참 대단한 겁니다. 한 나라에 있어서는 절대적인 권력과 능력을 그리고 그런 위치에 있는 분들입니다. 국회의원들은. 그래서 그 여러분들의 귀한 자리, 귀한 자리, 귀한 그 업을 그냥 낭비하지 마십시오. 소홀히 하지 마십시오. 정말로 내가 국민으로부터 부여받은 사명, 내가 이 목숨 다해서 성실하게 제대로 한번 나라 꼴을 만들어 놓고 가야 되겠다. 이 생각으로 하면은 부처님이 다음 생에 한 생을 마치고 가실 때 염라대왕이 심판하는 거예요. 그래도 국회의원 하다 왔냐? 국회에서 근무하다 왔냐? 예. 법당에 좀 다녀봤구만. 몇 가지 물을 거예요. 보살이라는 게 뭔 줄 아느냐? 부처님의 자비정신이 뭔 줄 아느냐? 지혜가 뭔 줄 아느냐? 그러면은 네, 압니다. 그러면 이제 업경대로 돌려봐요. 쭉 돌려보고 아, 맞구나. 그래서 너는 극락세계 버스 타도록 준비해라. 그리고 나는 어디서 싸움만 하고요. 남의 감정을 상하게 하는 그 독한 말만 하고요. 이것저것 막 사정없이 훔치고요. 남도 때려주고요. 죽이기까지 했어요. 그럼 너는 안 되겠구나. 너는 지옥행 버스를 타거라. 그때 후회하지 마시고 우리 불교 믿는 걸 다행으로 하시고 제발 극락세계 성불의 세계로 가는 그런 버스를 타도록 우리 좀 노력을 하면서 삽시다. 아까 뭐라고 그랬죠? 지금 이스라엘하고 팔레스타인하고 싸우지 않습니까? 하나의 신을 주장하면서 싸우고 있습니다. 하나는 알라 신이고 하나는 여호와 신입니다. 저게 신들을 표방으로 한 종교가 저렇게 피 터지게 싸울 일이 뭡니까? 많은 사람을 죽이고 있지 않습니까? 이거 정말 생각을 깊이 해봐야 됩니다. 종교는 그러는 게 아닙니다. 너와 내가 하나 된 세계, 불교의 깨우침의 세계는 너와 내가 하나 된 세계, 이것을 알아내고 그것을 실천해서 이 인류에 펼치고 사는 것이 이게 하나 된 세계의 그 법력입니다. 마치겠습니다.